지금 막 완벽한 천체력을 완성한 참이오. 여행자여, 반갑소. 여긴 에르달 농장이오.
알라는 아무 음식이나 취해서는 안 됩니다. 알림의 뜻입니다.
<laughs> 모험가이신가요? 여긴 세상의 끝입니다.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난 친절한 사람이 못되지만 그리 차가운 사람도 아니요. 동전 유령은 아이들에게 인기 좋은 구전 동화 중 하나요. 이 마을에 와서 그를 좋아하게 되었소. 요즘엔 일지라는 것도 쓰고 있지.
모험가는 왠지 멋져요. 아니, 멋있어요. 참, 다들 겁도 없어요. 사막 지도가 있으면 탐험하기 수월할 거예요. 그렇죠?
모험가는 왠지 멋져요. 아니, 멋있어요. 참, 다들 겁도 없어요. 사막 지도가 있으면 탐험하기 수월할 거예요. 그렇죠? 진정한 모험이란